나이로서는 아주 그 최고로 좋은 나이입니다.
네.
보통 우리들이 얘기할 때 제일 좋은 나이가 이제 스무 살에서 스물세 살까지, 광의로 얘기할 때는 이제 열일곱 살에서부터 스물여섯 살까지가 가장 권투하기에 알맞는 그러한 나이들이라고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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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회전 시작됐습니다.
채경환 선수는 지금 화면에서는 검은 팬츠를 입고 있습니다.
네.
왼손잡이죠.
그렇죠. 흰 팬츠가 챔피언인 이동복입니다.
네.
일 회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서 이제 그 자세를 보면 예, 이동복이 약간 구부린 자세고 채경환이 이제 빳빳이 쓴 그런 자세.
빳빳이 세웠지요.
네.
소위 그 업라이트 스타일이라고 그래서요.
네.
영국식의 그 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흰 팬츠가 이동복 챔피언, 검은 팬츠가 도전자 채경환입니다.
채경환 같은 그 스타일은 스트레이트에 강하죠.
네. 서서히 당가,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입니다. 이동복 챔피언. 외곽으로 돌고 있는 채경환. 예, 채경환 선수는 그 지금 왼손잡이 그 폼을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왼손잡이에다가 이제 스트레이트를 전문으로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동복 선수가 쳐들어갈 때는 카운터에 조심해야 됩니다.
네. 네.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입니다. 거리 좁혀 들어가고 있는 이동복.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채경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흰 팬츠를 입고 있는 선수가 이동복 챔피언, 검은 팬츠가 도전자 채경환. 아, 일 회에서 보니까 채경환이 조금 그 받아치겠다는 그런 그 자세인 것 같은데요. 네, 이번에 라이트 맞히는 채경환.
그렇죠. 아무래도 그 왼손잡이 오른손잡이가 싸울 때는 말이죠.
네.
왼손잡이가 이제 카운터를 노리기 때문에 오른손잡이가 먼저 쳐들어가서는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서로가 아마 굉장히 조심스러운 그런 스타트를 끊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주심 김진국 씨가 이제 그 주의를 줬습니다. 예. 두 선수에게. 거리 좁혀 들어오는 이동복 흰 팬츠. 네, 클린치 됐습니다. 다가서는 이동복. 역시 주니어 웰터급이 조금 크기 때문에 그런지 그 모션은 <laughs> 둔합니다. 좀. 다가서는 이동복. 일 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저렇게 끼고 있을 때 그 상대방의 머리를 가격해서는 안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뒤통수를 네,
예, 뒤통수를 때리는데요. 소위 그 rabbit punch라는 말을 쓰고 있는데 그렇게 rabbit punch를 때리면 안 됩니다.
그렇죠. 네, 다가서는 이동복입니다. 밀고 들어가는 이동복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코너.
왼손잡이는 이제 십중 팔구가 카운터 전문의 선수입니다.
네,
그러니까 오른손잡이인 이동복 선수는 절대 조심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공 울려서 일 회전 끝났습니다. 에, 일 회 그 끝날 때쯤에서 그, 어, 채경환이 코너로 몰렸다가 왼손 카운터를 치지 않았습니까?
네.
미스보로가 되긴 했는데 역시 채경환은 네.
에, 일 회, 일 회전 경기를 보니까 말이죠. 지금까지는 채점상은 아마 오 대 오로 나왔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경기의 주도권은 역시 이동복 선수가 갖고 있는 것 같군요.
네. 그 챔피언이 밀어붙였으면 시종일관 그 밀고 나가는 챔피언이었습니다.
지금 보이고 있는 선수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입니다.
네. 일 미터 칠십 센티미터, 스무 살 주니어 웰터급 챔피언, 육십삼 점 이 킬로그램, 십이 전 팔 승 일 무 삼 패 일 케이오의 전적을 가지고 있는 이동복 선수입니다.
지금 저 권수복 씨가 말이죠.
네. 네.
지금 트레이너를 맡고 있습니다.
네. 이제 이 회전에서 맞서겠습니다. 십 회전입니다. 이 경기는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이 회전 시작됐습니다. 검은 팬츠가 도전자 채경환, 흰 팬츠가 챔피언 이동복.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네, 이번에 레프트를 맞았습니다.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를 맞았죠.
네. 이동복이 이제 저거를 피해야 되는데.
네, 채경환 선수는 그것이 이제 비장의 무기로 되어 있습니다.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네.
그 파이팅을 보이라고 말이죠.
네.
지금 계속해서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역시 그 카운터를 치니까 이동복이 들어가면서 그 상체를 좀 흔들면서 들어가는데.
이동복 선수가 들어갈 때는 소위 그 changing of pace, 그러니까 이제 속도의 가감이라든가 말이죠.
네. 네.
이런 것을 그 리듬의 완급, 이런 것을 잘 조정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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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밀고 들어가고 있는 이동복입니다. 이 회에서도 계속 밀고 들어가는 이동복. 네, 접근하면은 채경환 선수가 그 잡기 때문에 이동복이 <laughs> 무척 그 짜증스러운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네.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네, 너무 크게 휘두르는 이동복.
저렇게 자기 몸보다 너무 큰 펀치를 휘두르면 안 됩니다.
네, 코너 쪽으로 몰린 채경환입니다. 몰아치는 이동복. 다시 빠져나가는 채경환.
채경환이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네, 머디브로 이동복.
채경환 선수는 단타를 칠 수 없긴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렇게 뉴트럴 코너에 박히면 안 됩니다.
네, 네, 머디브로 이동복. 네, 레프트, 이번에 라이트 더 맞았습니다. 왼손잡이인 그 채경환 선수에게 라이트. 네, 들어가다가 엉덩방아 찧었습니다. 이동복.
너무 그 몸을 사리는 권투를 하고 있어요.
채경환 선수요.
네.
거리 좁혀 들어가는 도전자로서의 그 패기가 조금 결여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는데.
네. 상대방의 소위 그, 예, 아주 좋은 펀치가 들어갔어요.
네, 이번에 큰 걸 맞았습니다. 이동복. 네, 이번에 아주 카운터를 제대로 맞았습니다. 이동복. 아주 위험했죠, 이번에는요.
네. 지금 채경환 선수의 눈언저리가 또 째졌습니다.
네. 이동복이 이제 제동이 좀 걸릴 것 같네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쳐들어가다가는 상대방의 스트레이트를 맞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 또 그 채경환 선수가 말이죠.
네, 네, 그 채경환 선수의 눈에, 오른쪽 눈이죠?
눈언저리가 째졌기 때문에
오른쪽 눈에 부상인데, 네.
경기가 속행될 것 같지 못해요.
자, 어떻게 될런지 주심이 이제 그 의사에게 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뭐 관계없는 모양이네요.
네.
상처는 아직 가벼운 것 같습니다. 다시 박수됐습니다. 이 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채경환 선수는 역시 또 좀 그 심리적인 부담을 좀 갖겠네요. 자, 그럼 채경환이 선제 공격을 하면은 양상이 조금 달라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 회전 끝났습니다. 공 올려서 이 회전 끝났습니다. 이 회 끝날 때쯤에서는 선수들이 좀 흥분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라운드에서도 역시 그 오 대 오로 채점이 됐을 것 같아요.
네, 느린 동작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슬로우 모션. 지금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채경환이가 계속해서 뒷걸음질을 치죠.
네, 여기서 네, 레프트 큰 거를 넘었는, 네,
네. 들어가다가 이제 레프트 스트레이트 큰 것을 맞았습니다.
네, 휘청하는 그 이동복 선수였습니다. 이동복이 저걸 맞을 때는 아마 <laughs> 좀 뜨끔했었겠습니다. 이 가슴이 철렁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네. 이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는 들어갈 때 진로를 잘 택하지만, 택해야지요.
네,
저렇게 기다리는 곳에, 기다리는 그 곳으로 이제 들어가다가는 공매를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채경환 선수의 모습입니다. 예, 이동복은 이제 그 카운터를 무척 의식을 하겠습니다. 그 이제 삼 회전 시작됐습니다.
채경환 선수는 눈언저리에 부상을 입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동복 다시 밀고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인 흰 팬츠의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검은 팬츠의 채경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계속 거리 좁혀 들어가고 있는 이동복. 이동복 거리 좁히고 있습니다. 네, 접근전 시도하고 있는 이동복. 예, 이동복도 한 방에 쓰러뜨리겠다는 그런 각오인 것 같습니다. 네, 라이트 히트시키는 이동복. 네, 예, 바닥이 좀 미끄러운 것 같습니다.
네, 왼손잡이가 저렇게 뒷걸음질을 치면 안 됩니다.
네.
삼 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고 들어오는 이동복. 네, 코피를 흘리고 있는 채경환, 오른쪽 눈에 부상도 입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들어가다가 라이트 얻어맞는 이동복. 채경환 선수 왼손잡이. 네, 라이트 얻어맞는 이동복. 네, 자, 계속 거리 좁혀 들어가는 이동복입니다. 이동복이 뭐 숨 쉴 새도 없이 밀어붙이니까 채경환이 좀 쩔쩔매고 밀리고 있습니다.
네, 이동복 선수가 말이죠.
네,
설상가상으로 또 코피까지 흘리고 있으니까 호흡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네, 네,
이 권투에서는 호흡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채경환 선수는 오른쪽 눈에 부상에다가 코피 흘리고 지금 그 얼굴이 이제 피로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주 그 자기 페이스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뭐 이동복 선수는 여유를 주지 않고 계속 몰아붙이고.
네, 지금 아무래도 말이죠.
네.
심리적으로 이동복 선수가 오름세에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죠.
계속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지금 페이스를 늦춰, 늦춰주면은 오히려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 반격을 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주게 됩니다.
네. 네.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채경환 선수의 경기. 라이트 히트시키는 이동복. 역시 스트레이트는 아무래도 채경환이 좀 낫고 접근에서는 이동복이 그 잔거리를 짧은 걸 잘 치기 때문에 유리합니다.
그렇습니다. 채경환 선수는 이제 아무래도 단타보다는 장타를 잘 치는 선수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일정한 그 거리를 유지하면서 공격을 해야 될 텐데.
밀어. 네. 채경환 선수의 오른쪽 눈에서는 피가 많이 흐르고 있습니다. 완전히 그 얼굴이 피로 물들어가는 채경환 선수입니다. 네, 밀고 들어가는 이동복. 그 채, 네, 밀고 들어가는 이동복, 받아치는 채경환이었습니다. 공 울려서 삼 회전 경기 끝났습니다. 에이스 침대 고려강철 제공. 이 삼 회에서는 그 채경환 선수가 아주 설상가상으로 눈에 부상에다 코피까지 흘리지 않았습니까?
네.
아주 고전을 했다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아마 채경환 선수의 입장에서는 심리적으로 말이죠.
네. 네.
상당히 부담감을 안고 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사 회전 시작됐습니다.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챔피언인 흰 팬츠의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검은 팬츠의 채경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계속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입니다. 네, 이번에 라이트 얻어맞는 이동복. 네, 이번에 라이트 히트시키는 이동복.
펀치가 그 빗나가는 게 너무 많군요, 두 선수가요.
네.
좀 더 그 정확한 가격을 했으면 좋겠는데.
상대방을 끝까지 보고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네.
상대방을 끝까지 보고 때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 계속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 채경환.
서로가 좀 냉정을 해야 되는데 말이죠.
네.
서로가 흥분하고 있으니까 지금 공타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깨끗한 그 펀치가 안 터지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가는 이동복.
채경환 선수가 이제 이동복 선수를 붙여주면 안 되는데 말이죠.
네.
계속해서 붙여주기 때문에 단타를 많이 맞고 있어요.
네.
아주 그 미치는 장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저렇게 접근해 있으면 전혀 주먹을 뻗지 못하지 않습니까, 채경환.
네, 일정한 그 거리를 유지하면서 스트레이트 공격을 하면 되겠는데 오히려 이동복 선수를 붙여주고 있어요.
네. 네. 네, 다시. 네, 라이트 어퍼 채경환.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이동복 선수가 카운터를 많이 맞고 있습니다.
네. 들어가면서 맞고 있는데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이동복이 들어오, 그 세차게 들어오니까 채경환은 좀 더 냉정을 되찾아서 받아치면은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을 텐데.
네, 두 선수가 너무 그 흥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하고 이 이동복 선수는 말이죠.
네.
당황하고 초조하고 지금 있습니다.
네. 원투 치고 들어갑니다, 채경환.
네, 절대 그러면 게임을 그르치게 되죠.
네. 이게 타이틀 매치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두 선수가 다 부담은 가지고 있겠지만요.
네.
조금 그 너무 당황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사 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뽕 울려서 사 회전 끝났습니다. 자, 이번 사 회에서는 이동복이 역시 밀고는 들어갔는데 들어가다가 카운터를 몇 개 맞았죠?
네, 좋은 펀치는 채경환 선수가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이동복 선수의 모습입니다.
근데 예, 밀어붙이는 그 횟수는 말이죠.
네. 네.
이동복 선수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동복은 계속해서 그 밀고 들어갔었습니다.
이 권투 선수는 그 뱀처럼 말이죠.
네.
냉정해야 됩니다. 근데 두 선수가 지금 흥분해서 말이죠.
그렇죠. <laughs> 네.
자기 페이스를 잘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채경환 선수의 모습입니다. 도전자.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채경환 선수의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에, 이제 오 회전 경기 진행되겠습니다. 특집 티비씨 권투 라이벌의 대결, 오늘은 김상현 선수와 김광민 선수의 경기를 직접 중계방송해드립니다. 이 경기에 앞서서 이동복 선수와 채경환 선수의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를 생방송으로 중계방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오 회전에서 맞섰습니다. 흰 팬츠가 챔피언 이동복, 검은 팬츠가 도전자 채경환입니다. 계속 거리 좁혀 들어가고 있는 이동복, 양 훅을 휘두르는 이동복, 백 스텝 밟고 있는 채경환, 코에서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 채경환입니다. 채경환이 이제 코피를 많이 흘리고 있습니다. 네, 라이트 치는 이동복, 네, 레프트 치는 채경환이었습니다. 왼손잡이 채경환, 네, 레프트 클린 히트였습니다.
네, 저렇게 미스프로가 나는 순간에 공격을 계속해야죠.
네, 두 선수가 체격에 비해서는 그 펀치의 파괴력은 좀 약한 것 같죠?
네, 주니어 웰터급이면은 소위 그 일발필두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펀치가 있어야 되는데요.
네. 이번에 그 브레이크하는 순간에 이동복 선수가 멍청이 서 있었어요.
네.
그래서 원투 스트레이트를 맞았습니다. 네, 완전히
또 채경환 선수가 배팅을 당해가지고 말이죠.
네, 피가 마, 네, 많이 흐릅니다.
피가 너무, 피가 아주 그 낭자합니다.
네, 완전히 어, 혈전입니다. 얼굴에서 피가 많이 흐르고 있는 채경환. 네, 경기 다시 중단이 됐죠.
네.
네, 주심이 이제 그 의사에게 다시 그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오 회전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아마 제가 알고 있기에는 이제 그 경기 규칙에 의해서 말이죠.
네, 오 회전 아닙니까? 네,
지금까지의 채점을 가지고 이제 경기를 판정하는 그러한 그 규칙이 적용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또 시키는군요.
다시 경기가 진행이 되는군요. 네, 채경환 선수가 호흡이 곤란하니까 마우스피스를 빼 던져버렸어요.
네. 근데 프로에서는 말이죠.
네,
마우스 저럴 때는 마우스피스를 끼지 않아도 상관이 없게 돼 있습니다.
네,
아마추어에서는 그 마우스피스를 꼭 끼게 돼 있습니다.
네. 이동복, 네, 이동복의 히트. 이번엔 이봉, 이동복의 라이트가 좀 맞았고,
네, 채경환 선수가 아주 그 파이팅이 좋습니다.
네, 저렇게 그 피를 많이 흘리고 부상을 입으면서도 끝까지 아주 그 잘 싸우는 채경환 선수입니다. 물러서지 않는 채경환. 네, 레프트 클린 히트였습니다. 채경환의 클린 히트.
네, 채경환이 이렇게 떨어지면서 그 카운터 치는 건 아주 잘 치는데 그걸 계속했으면 네.
네. 상대방에 들어오는 것을 잘 받아쳐요.
네.
아주 카운터의 명수입니다.
네. 그 마팅을 하지 말라고 이동복 선수에게 주의를 줬습니다.
네.
주심 김진국 씨.
벌써 아마 아까 그 조, 저 주의를 줘야 됐을 뻔했는데 말이죠.
네.
주의가 조금 늦어졌어요.
이동복의 머리, <laughs> 네, 머리가 먼저 들어갑니다. 오 회전 끝났습니다. 보령제약 삼성물산 제공입니다. 문화체육관입니다.
하루 만 천오백 리터의 공기를 마시는.
네, 이제 그 오 회전이 끝나고 육 회전에 맞서겠습니다. 이 오 회에서는 이동복 선수가 마팅을 하지 말라고 주의를 받았죠.
네. 이제 그 김진국 씨가 이제 주의를 줬는데 이동복 선수한테 말이죠.
네.
저렇게 선수가 말이죠.
네.
주심에게 찍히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아주 나쁜 인상을 줘서 말이죠.
그렇죠.
앞으로 있을 게임에서 손해를 보게 되죠.
육 회에서 맞섰습니다. 검은 팬츠를 입고 있는 선수 도전자 채경환, 흰 팬츠가 챔피언 이동복. 오른쪽 눈에 부상을 입고 있는 채경환 선수 잘 싸우고 있습니다. 이동복 선수도 챔피언이라면 좀 깨끗한 그 펀치를 터뜨렸으면 하는 그런 그 아쉬움이 있네요.
근데 리치에서 역시 차이가 많이 나고 그러니까 결국 상대방의 왼손잡이가 아니겠습니까?
네. 네.
지금까지의 경기를 보니까 이동복 선수가 왼손잡이를 잘 요리를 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다가서는 이동복. 네.
아, 이제와 같은 것은 그 뒤통수를 가격했는데 말이죠.
그렇죠. 좀 반칙이죠.
예, 반칙입니다. 근데 주심이 아마 못 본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이동복 선수에게 주의를 줬습니다. 네, 파울을 선언합니다.
예, 파울을 당했어요.
네. 네. 결국 그 배팅으로 파울 하나를 그 선언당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그러니까 이동복 선수는 이번 라운드에서는 말이죠.
네.
아무리 잘 싸워도 넉 점밖에 얻지 못합니다.
네. 일단은 그 불리한 라운드가 됐습니다.
그래요.
네. 두 선수에게 그 떨어지라고 주의를 줬습니다. 채경환 선수가 먼저 치고 들어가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도 나는데,
지금 같아서는 말이죠.
네.
이 저 채경환 선수가 스피드가 상대보다 나으니까 선제 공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렇게 들어올 때 머리를 맞대줄 필요가 하나도 없을 텐데 채경환이 먼저 뻗으면은 카운터도 되고, 네, 이번에는 좋았습니다. 라이트.
결국 권투에서는 말이죠.
네.
권투의 그 특성으로 봐서 이 부상을 사전, 부상을 안 당하고 싸울 수는 없는 겁니다.
네.
그러나 부상을 안 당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네. 육 회전 경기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채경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흰 팬츠가 챔피언 이동복, 검은 팬츠 도전자 채경환. 콩 울려서 육 회전 끝났습니다. 에, 육 회에서는 이동복 챔피언이 그 파울을 당했기 때문에 불리한 그런 그 회가 되었습니다.
네, 이동복 선수하고 지금 채경환 선수가 거의 그 비슷한 그러한 그 채점이 됐을 것 같은데, 네, 육 회전에서 요 파울 한 점을 먹지 않았습니까?
네. 이동복 선수의 모습입니다. 네. 네.
아주 그 이번 타이틀 매치에서는 아주 치명상입니다.
네. 그 채경환 선수.
네,
일단 채경환 선수는 공짜로 그 한 점을 벌었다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 회전에서 이제 이동복 선수의 버팅이 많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주심인 김진국 씨에게 그 상당히 나쁜 인상을 주었었어요.
네.
근데 그것이 결국 육 회에서 나타나고 말았습니다.
네. 그 오일용 씨가 그 주심에게 찍히면 안 된다는 얘기를 그 했었는데 바로 그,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이제 칠 회전에서 맞서겠습니다. 한국 주니어 웰터급 타이틀 매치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와 도전자인 채경환 선수의 경기입니다. 다가서고 있는 이동복 주니어 웰터급 챔피언입니다. 카운터를 노리고 있는 채경환. 네, 밀고 들어가는 채경환.
아주 그 채경환 선수가 끈기가 대단한 선수입니다.
네.
벌써 이 회전에서 부상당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리고도 자기 페이스를 조금 더 잃지 않고 잘 싸우고 있습니다.
네. 다시 두 선수를 끼워놨습니다. 거리가 좁혀질 때 채경환이 주먹이 좀 많이 나갔습니다. 네, 이번에 레프트 카운터.
네.
네, 다시 라이트. 네, 저렇게 주먹만 뻗으면 잘 맞아 돌아가는데요. 채경환이. 좀 부지런히 주먹을 뻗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기의 그 체력 소모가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채경환 선수 말이죠.
네.
최선을 다해서 잘 싸우고는 있습니다만은 체력 소모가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 주먹 나오는 게 무척 힘이 들어 보입니다.
네.
깨끗하기는 채경환 선수의 그 펀치가 깨끗하지 않습니까?
네.
이동복 선수보다는요.
아무래도 스트레이트를 전문으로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 펀치가 깨끗하게 나가죠.
네.
오른쪽 눈에 부상을 입고 계속 싸우고 있는 채경환 선수 도전자입니다. 검은 팬츠, 흰 팬츠 이동복 챔피언. 네, 많이 지쳤습니다. 두 선수가요.
네.
다가서는 이동복.
이동복 선수가 십 회전을 세 번, 그리고 채경환 선수가 한 번밖에는 뛰지 않았으니까 상당히 그 체력 소모가 올 때도 됐어요.
네. 네. 다시 그 주심이 커미션 닥터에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러지 좋을 것 같다.
그만시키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예, 그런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결국 경기가 여기서 중단이 되죠.
네.
아,
그러면 지금까지 아마 채점을 가지고 이 타이틀 매치의 승패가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지금까지 그 채점으로 이제 결과가 나오겠는데, 과연 지금까지 어떤 선수가 점수를 더 많이 땄는지, 이동복의 육 회가 파울이 부담이 되지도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네, 이동복 선수로서는 그 파울이 말이죠. 아주 그 치명타가 됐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제 그 판정이 내려지겠습니다. 에, 본부석에서 그 점수를 계산하고 있습니다.
잔잔한 펀치는 이동복 선수가 많았고, 소위 그, 예, 클린 히트, 득점에 연결될 수 있는 무거운 펀치는 역시 채경환 선수가 많았습니다.
네. 클린 히트. 네. 네.
그리고 파울이 또 하나 먹지 않았습니까? 이 챔피언인 이동복 선수가 말이죠.
네, 네. 네.
칠 회 일 분 오십오 초 채경환 선수의 부상으로 시합 속행이 불가능하다는 커미션 닥터의 의견에 따라서 현재까지의 채점을 가지고 승부를 가름하겠습니다. 복싱 김광수, 이동복 육십육, 채경환 칠십. 정조 이동복 육십칠, 채경환 칠십.
네, 이 대 일.
네, 채경환 선수가 이겼어요. 벌써 두 표를 얻고 있습니다.
점수는 다 똑같이 나왔네요.
네, 삼 대 영 스트레이트입니다.
육십육, 칠십. 네, 삼, 삼 대 영으로.
네, 전원일치의 판정승입니다.
네. 뭐, 아까 오일용 씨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에, 이동복 선수의 파울이 무척 부담이 됐고, 그게 아니더라도 점수 면에서 채경환이 그 클린히트가 높이 샀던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저 점수 나온 것을 보니까 말이죠.
네.
십 단계 채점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한 라운드에 만점이 말이죠.
네.
십 단계 채점을 했는데 넉 점 차이죠. 전부 다가 말이죠.
네, 네. 넉 점 차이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동복 선수는 일 차 방어에 실패를 했습니다.
실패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채경환 선수는
우리나라 주니어 웰터급의 그 타이틀이 굉장히 이동이 심합니다.
<laughs> 네네.
금년에 들어서도 이게 벌써 세 번째 이동이 됐습니다.
세 번째, 네. 이렇게 해서 에, 채경환 선수가 새로운 한국 주니어 웰터급 챔피언이 됐습니다.